네, 안녕하세요. 게임 만드는 남자 K입니다. 어, 오늘 이제 구십구 화인데요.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어, 게임을 하나 소개를 시켜드릴까 합니다. 어, 이 게임 이름은 헌터스 아레나라고 하고요. 어, 멘티스코라는 국내 중소개발사에서 지금 현재 개발 중인 게임입니다. 어, 개발사 발표로는 아마 올해 어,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게임 장르는 이제 공개된 모드는 이제 일 대일 그런 대결하는 이제 대결 태그 매치인데, 어, 뭐 개발사 발표로는 이 게임의 메인 모드는, 진짜 이 게임의 메인 모드는 이제 오십 명이서 어, 배틀 로얄 하는 방식. 그러니까 말 그대로 간단하게 딱 줄여서 얘기해보면 오십 인 무협 배그? 네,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네, 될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이 개발사에서 발표한 공식적인 메인 모드이고요. 어, 제가 일단은 뭐 백 번 말씀드리는 것보다 에피소드 소개 부분에 링크를 하나 걸어 드릴 텐데요. 그 링크 타고 가서 영상을 한번 보셔도 되고, 어, 아니면 구글 검색에서 헌터스 아레나라고 검색하시면 이번에 지디씨에서 이제 이분들이 지디씨에 가서 직접 이제 발표를 했는데, 어, 지디씨에서 공개한 영상이 나옵니다. 그래서 한번, 네, 한번 보세요. 아, 진짜 정말, 진짜 정말 오래간만에, 어, 대한민국에서 나름 그래도 기대해 볼 법한 그런 게임이 나오는 건가? 예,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훌륭해 보입니다. 네. 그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육 개월에서 칠 개월 정도 아주 짧은 기간 동안 소규모 인원의, 어, 개발자들이 개발한 게임이라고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그래픽이 뛰어나고요. 뭐 캐릭터나 애니메이션 연결이나 뭐 이펙트나 뭐 배경 이런 것들 또한 굉장히 그런 어떤 동양의 미를 잘 살렸다라고 할 정도로 정말, 예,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전투 시스템도 보면은 특징적인 게 약간 철권이 연상되는 그런 연출이 들어가 있고, 막 카메라 워크라든지 아니면 또 이제 온라인 게임인데도 격투 게임에서 사용하는 게 막 공중에 띄우는 거 있지 않습니까? 공중에 띄운 다음에 콤보 넣고 때리고 막 이런 시스템, 예, 그런 것도 딱 들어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국내에서도 이런 시도들을 하는구나, 예, 어, 진짜 좀 되게 참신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사실 뭐 여러 가지로, 예, 그동안 국내에서 발표된 게임들과는 다르게 정말 어, 신박합니다. 예, 되게 참신하고요. 어, 뭐 물론 아직 당연히 출시가 안 된 게임이고 이제 최초 공개한 수준이라서 여전히 미흡한 부분들은 좀 많이 이곳저곳에 보이는데, 어, 근데 이 게임이 갓게임이 될 수 있는 포텐만큼은 정말, 어, 최근 들어 우리나라 게임 업계에서 가장 최고지 않을까라는 그런 말씀을, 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오늘 이 게임을 굳이 뭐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뭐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가 뭐 이 회사랑 무슨 관련이 있는 건 절대 아니고요. 아무, 절대 알지도 아무도 모르고요. 저 회사에 계신 분들. 어, 이런 뭔가 이제 포텐이 있어 보이는 피씨 게임에 관련해서 진짜 어, 찾아보면 아시겠지만 기사라든지 뭐 정보라든지 이런 게 너무 없어요. 심지어 구글 검색 페이지 결과 일 페이지조차 못 채웁니다. 예. 지디씨에 가서 인벤에서 기사를 쓰고 몇몇 딴 데서 옮겨 적은 것밖에 없는데 공식적으로 기사 쓴 건 제가 지금까지 알기로는 인벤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좀 그게 너무 아쉬워갖고, 아, 뭐 제가 뭐 그렇게 <laughs> 아시다시피 영향력이 있는 그런 사람은 아니지만, 아, 이런 게임들이 제발 좀, 좀 잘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어갖고, 예, 제가 오늘 저 청취자분들께 소개를 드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게임이 잘 돼야지만이, 예, 그래야 좀 인식이 바뀌어요, 업계에서. 아니, 제가 왜 이런 말씀드리냐면, 그 우리나라에서 이런 게임 만들기가 이렇게 피씨 게임에다가 뭐 새로 도전하는 장르, 뭐 이런 약간 좀 특이한 것들, 현-, 현재 한국 게임 시장에서 그렇게 엄청난 수익을 올리는 그런 게임들, 이런 게임들과 다른 게임들을 스타트업이나 이런 중소개발사에서 개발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다시 말해서 투자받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 이분들 보니까 지금까지 공개된 거는, 어, 한 이천십칠 년쯤에 회사 시작해갖고 한 육십억 정도 다 합쳐서 투자를 받으셨는데, 예, 기사에서 보니까 와, 좀 오랜 시간 동안 사업을 담당하는 그런 담당자가 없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아, 사업 담당자 없이 국내에서 그것도 모바일도 아니고 피씨 게임이 육십억? 이걸 투자를 받았다고? 예, 모르긴 몰라도, 어, 정말 투자 받는 데 있어서 고생 많이 하셨을 겁니다. 예. 그리고 제가 더불어서 하나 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뭐냐면, 이 게임이 만약에 한국이 아니고 해외에서 이제 콘솔이랑 피씨 게임 인프라가 잘 깔려있는 그런 국가에서 투자자를 모으고 거기서 출발했으면요, 적어도, 적어도 백억은 충분히 모았을 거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네. 왜냐면 유럽이나 북미 쪽에서 이제 몇몇 스타트업들은 정말 뭐 이분들은 프로토타입이라도 갖고 있었지만 이분들은 순수히 그냥 여기는 사람만 보고 막 뭐, 뭐 수백억에서 많게는 천억 가까이 투자받는 회사들이 되게 많거든요. 제가 어디라고 딱 찍어서 말씀은 못 드리지만 뭐 보여줄 거 하나 없이 진짜 그냥 뭐, 아, 우리 뛰어난 경력 가진 업계 베테랑 몇 명이 모인 회사고 이런 게임 만들 거다라고 비전만 제시해줘도 투자를 투자자들이 정말 많습니다. 예. 그 사람들이 뛰어나면 인정받으면은, 네, 투자를 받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인 거죠. 어, 이제 반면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저분들이, 저 멘티스코 분들이, 헌터스 아레나를 개발한 분들이 투자받기가 힘들었을 거다라고 말씀을 왜 드리냐면, 어, 일단 제 주변에도 한국에서 스타트업을 하셨던 분들도 계시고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어, 이제는, 어, 다시 이제 뭐 기업 직장인으로 돌아가신 분들도 계신데, 그분들 말씀을 들어보면 일단 좀 암울한 게, 처음에 이제 막, 아, 우리끼리 으쌰으쌰해서 게임 만들어보자 이래갖고 이제 기획 초반, 어, 이제 아이디어를 딱 들고, 아주 참신한 그런 초반 게임의 아이디어 들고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딱 이제 계획을 짜서, 예, 우리나라에서 투자를 받기 위해서 투자자들을 수소문해서 투자자랑 미팅을 하면 일단 두 가지 물어본다 그럽니다. 일단 두 가지. 첫 번째, 이거 자동 돼요? 이거 오토 있어요?
그거 물어보고, 두 번째, 이거 가챠 있어요? 이거 비엠이 뭐예요? 가챠 아니에요? 이거 두 가지 물어본다고 합니다. 오토, 가챠. 일단 이거 없으면요, 그냥 거기서 아웃입니다. 그거 두 가지 없으면 일단 대화 시작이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일단은 오토와 가챠는 기본으로 깔고 있어야 되고요. 모든 게임에 있어서 그게 필요 없는 게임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비엠으로 안 가고 싶은 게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저거 두 개는 있어야 투자자랑 대화라도 시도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예, 완전 출발선부터 다르죠. 자, 그 다음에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예, 그거 있습니다. 그럼 그 다음에 이제 출시까지 투자를 받잖아요. 그러면 꾸준히 개발하는 기간 내내 꾸준히 투자자 혹은 윗분들로부터 요즘 잘 나가는 뭐뭐뭐 게임처럼 해달라는, 예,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죠. 이런 요구에 시달리고 시달리고 시달립니다. 그러다 보면 출시할 때쯤 되면, 어, 초창기에 가졌던 그런 참신한 아이디어와 기획들은 온데간데 없고, 예, 우리가 항상 아주 자주 정말 everyday 맞는 그, 어, 정말 매번 보던 그 양산형 게임의 스멜들이 물씬 풍기는 그런 게임이 내 눈앞에 딱 펼쳐지게 되는 거죠. 예, 그런 경우가 굉장히 허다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어떻게 보면 이런 이유로 대한민국에서는 스타트업에서조차, 예, 정말 양산형 게임 비슷한 게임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인 거예요, 지금. 예, 환경상이. 예, 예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지금 뭐 좀, 좀, 좀 나아졌다고 하지만. 그리고 이제 말씀드린 김에 몇 가지 좀 더 말씀을 드려보면, 일단 저 게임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저 진짜 되게 개발자인 제가 봐도 훌륭하거든요. 게이머로서 봐도 훌륭하고, 이제 여러 가지 저분들이 지금까지 개발한 개발 조건을 고려해 봤을 때. 근데 이제 인벤에 이 기사가 최초로 게재가 됐는데, 여기 관련된 그 댓글들을 보면 일단 대체적으로 훌륭하다는 반응이, 예, 기본으로 깔려 있습니다. 예, 다 훌륭하다, 괜찮다. 예, 이게 이제 기본적인 반응인데, 근데 그 와중에 진짜 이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정말 피가 거꾸로 솟는 이런 말 그대로 노답인 인간들이 조금, 예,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들이 뭐라고 짓거리냐면, 육, 칠 개월 동안 초반에 열 명도 안 되는 사람이 뭐 기획이다 뭐 뭐다 다 잡아도 해봤자 일 년 안 되는 시간 동안 만든 이 게임하고요, 콘솔 게임만 오지게 오래 만든, 예, 애기가 태어나서 대학교에 가는 시간보다도 오래 콘솔 게임만 오래 만든 유비소프트의 포아너랑 비교하고 자빠졌습니다. 아, 뭐 포아너보다 못하네, 포아너보다 모션이 부족하네, 포아너 하지 이걸 뭐하러 하냐, 게임성이 어쩌냐, 끊긴다, 이딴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니, 얘네들은 상상도 못할 거예요. 유비소프트가 큐에이가 몇 명이고 개발자가 몇 명이고 그 엔진을 몇 년 동안 써왔는지. 이 답답이더라. 수백 명이 붙어요. 수백 명이 정말 개발자들이. 음? 아니, 그런 회사에서 만든 게임이라 그거랑 지금 피씨 콘솔 불모지 중에 불모지인 대한민국에서 그것도 육, 칠 개월 동안 아주 소규모 인원이 저 정도 퀄리티를 뽑았는데 이거를 일단 무조건 까고 봅니까?
예? 아니 한국 개발사들 뭐 양산형 게임만 만든다, 뭐 게임이 쓰레기다. 근데 적어도 그렇게 욕을 한다는, 그렇게 비난 비판을 한다는 건 그런 거 만들지 말고 우리도 이제 제대로 된, 니네도 이제 제대로 된 게임 좀 만들어봐라. 우리도 이제 한국 게임 재밌는 게임 좀 하고 싶다. 이런 생각과 바람이 있으니까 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런 바람이 있기 때문에 저도 이 방송에서 꾸준히 업계의 그런, 예, 문제점들을 지적을 하는 거고요. 제발 좀 잘하자고. 근데 저 사람들은 그냥 뭐만 보면 그냥 까는 애들은 그냥 욕을 하고 싶어서 욕을 하나? 예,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냥 욕만 합니다. 뭐가 나와든. 예. 그러니까 저 사람들은 업계 최고 원탑 게임이다. 모두가 까지 못하는 게임. 레데리 투. 이 정도 되는 게임 아니면 죄다 쓰레기네 뭐네 이렇게 할 사람들이에요. 예. 저런 사람들 최고 제가 진짜 단 한 번도 자기들 인생에서 정말 최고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 본 적이 없습니다. 예. 아니 진짜 콘솔 피씨 게임 개발하기 정말 힘든 우리나라에서, 예? 정말 힘들게 그것도 저 정도의 좋은 퀄리티 뽑아낸 그런 개발자들이나 개발사가 있으면 저딴 소리 하면 안 돼요. 정말 응원을 해줘야지. 물론 막무가내로 뭐 덮어놓고 까는 것도 자기들 자유죠. 제가 뭐 이래라 저래라 할 권리 따윈 없습니다. 예. 뭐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제일 자유죠. 그렇지만 한국 개발사의 좋은 게임을 진정 바라는 마음이 있다면, 예? 이 어려운 상황에서 저 정도의 게임 퀄리티를 뽑아낸 개발사에는 전폭적으로 지지를 일단은 해주는 게 맞다고 저는 봅니다. 예. 아, 지원해줘도 모자랄 판에 뭔 개소리입니까 정말. 예, 진짜 답답합니다. 답답해. 왜냐면 그분들이 저런 댓글 보면 물론 뭐 무시해라 넘어가라 다 또 당연히 무시하고 그러겠지만 한편으로 또 저런 댓글 보면 진짜 기분 싹 빠지거든요. 예. 어, 당연하죠. 소규모 인원이 정말 정말 진짜 말 그대로 진짜 라면만 먹고 개발했을 텐데 <laughs> 진짜 라면만 먹진 않았겠지만, 예, 진짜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런 게임들은 정말 많이 응원해줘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도 진짜 가서 한번 응원의 댓글 이런 거 좀 달아주시고요. 그래서 좀 일단 뭐 이런 풍토에 대해서 좀 아쉬운 마음이 들어서 이제 좀 몇몇 사람들이 아주 짧은 생각으로 말도 안 되는 소리 짓거려서 좀 아쉬운 마음이 들어서 좀 이야기 드려봤고요. 어, 뭐 여튼간에 좀, 예, 정말 오랜만에 꾸준히 팔로우업해서, 예, 좀 계속 지켜볼 만한 그런 게임이 나온 것 같고요. 어, 제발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제발. 예. 왜냐면 저런 류의 게임이 나와서 한 배틀그라운드의 성공에 뭐 한 반? 아니다, 한 뭐 이십 퍼센트? 그 정도만 성공해줘도, 예. 그 그런 게임이 한 네다섯 개만 정도만 나와줘도 게임업계 바뀝니다. 특히나 누구의? 투자자들. 그 사람들의 생각이 바뀝니다. 어, 이것도 되네? 어, 근데 이거는 그렇게 언론에서 욕도 안 먹고, 어, 정말 칭찬도 자자하고 이미지도 좋네? 이러면 정말로 그 사람들의 생각이 바뀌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 개발사들도 정말 자기가, 자기네들이 뜻을 가지고 만들고 싶은 게임 잘 만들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변화의 시작을 바라는 그런 마음에서 오늘 헌터스 아레나라는 그런 새로 개발 중인 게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아, 제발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예, 개발자 여러분들, 헌터스 아레나 개발자 여러분들 화이팅 하십시오. 응원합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어, 백 화네요. 다음 시간 되면 <laughs> 뭐 이렇게 크게 할 건 없지만, 예, 나름 좀 잘, 예, 이렇게 좀 재밌는 얘기 좀 준비해서, 어, 백 화 잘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게임이 고티받는 그날까지 개발자 K의 게임 개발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K였습니다.